이번에는 경찰 쪽 애들이 아주 작정을 하고 움직인 것 같아. 이 정도로까지 치고 들어온 거 보면은 너 혐의 입증도 자신 있다라는 거 아니겠냐?
그래? 그럼 과연 그 재료는 누가 흘렸을까나?
뭐 그런 눈으로 쳐다보냐? 나 그렇게 추잡한 놈 아니다. 그리고 나한테도 그 정도 자료는 없었다고.
아이고, 그러세요. 그럼 누굴까? 어? 네가 아니면 네가 시킨 네 쪽에 그 누군가겠지. 누굴까? 네 꼬붕 이자성 그 개새끼인가? <laughs> 비겁한 새끼. 이딴 식으로 내 뒤통수를 후려? 날 이러고 수술시켜놓고 고세 회사를 홀랑 털어먹어버리시겠다.
어이, 이중구.
연계 씨발! 그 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! 그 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 두 번 다시 그 입에 내 이름 담지 마라. 응? 그리고 어디 한번 해봐. 얼마든지 해봐. 씨발 네 맘대로 될란지.
장 변호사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좀만 참고 기다려라. 뭐 여기저기 약 쳐놓은 데도 많고 그러니까. 예, 다 잘 될 거다.
회장님도 네가 제낀 거지?
너 아니었냐? 너 아니면은 뭐 그 짜바리 새끼들일 수도 있고, 아니면
아니면
뭐 한둘이겠냐?
이거나 쳐드세요, 잊지 않게 새끼야. 어이, 정이사. 부디 몸 조심하시오.
<laughs> 이야, 그 안에서 내 걱정까지 다 해주고 고맙다. 웃긴 놈이네 저거.